여러분, 다시 살아 계시나요? 안녕하세요, 하느님. 살아 계셨군요. 다행이다. 지구님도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저희 가족이 저 빼고 다 식량 구하러 가다가 좀비한테 물렸어요. 지금 저희 집으로 오실래요? 다곰 아파트 9동 1001호예요. 저희 집에 식량이 많으니까 얼른 오세요. 그리고 또 조심하세요. 허수 언니, 얼른 우리 집으로 와. 빨리. 언니, 혹시 물렸어? 가장 친한 언니다. 네, 문 열어드릴게요. 네. 드디어 만났네요, 우리. <laughs>
그러게요. 그러면 이제 말 놓아요.
우리 이제 산 거야?
응.
자, 여러분 모두 우주선에 탑승해주세요.
드디어.
드디어.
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